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 살펴볼 종목은 국순당입니다. 자, 우리 최근 어, 술 출고가 인상으로 인해서 어, 이제 많은 종목들이 튀었는데, 이 종목 또한 이제 이십오일과 우리 십육일 날 튀고 오늘은 조정을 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. 자, 거래량 확실히 죽인 거 확인되시죠? 자, 일단은 요 모양이 우리 조정인데, 자, 보시면 요 하락 잉태형이라고 앞에 양봉이 뒤에 있는 음봉을 먹음으로써 그 다음에 이렇게 음봉 캔들이 하나 더 나타나는 경우이거든요. 어차피 조정이기 때문에 요게 아마 바로 뭐 올라갈 수도 있지만 한 번 더 어, 이렇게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어차피 거래량 터진 지점이 요 양봉이기 때문에 오천이백사십 원, 음, 우리 손절가 오천이백사십 원 잡고, 어, 월요일날 바로 튈진 모르겠지만 이제 아마 월요일날, 어, 장 전 이제 그 금액으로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장 열고, 음, 한번 눌러줬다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조금 파악을 하셔가지고, 어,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뭐 길게 가면은 한 삼 일까지 조정도 줄 수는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한 이틀 정도만 조정받고 튈 가능성이 높거든요. 뭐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이전에 고점 찍었던 오천삼백칠십 원 음, 정도, 한 아마 십오 퍼센트 이상 정도, 어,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한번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아마 다른 그 술 관련 종목들도 거의 자리 비슷할 겁니다. 일단 그 중에 그래도 이렇게 좀 한 이십 몇 프로씩 튀었던, 조금 힘이 있었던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보니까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이 샀죠. 음, 그래서 요렇게 수급도 오늘은 나왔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